프로급 성능을 자랑하는 모바일 워크스테이션. 저렴한 금액대 가성비 워크스테이션 노트북 HP 2023 Z북 파워 15 모델을 알려드립니다. 강력한 성능으로 전문 workflow를 실행하다. 최신 인텔 또는 AMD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RTX ADA 그래픽카드로 복잡한 멀티태스킹 작업이나 3D workload를 속도 저하 없이 빠르게 처리합니다. 차세대 AMD 라이젠 프로 프로세서로 생산성과 멀티태스킹 능력을 향상시키세요. 18개월의 계획된 이미지 안정성, 가용성으로 안정적인 enterprise 구현, enterprise급 품질 유지, 안정성 및 품질 유지를 위한 지속적인 검증, 엔비디아 RTX 전문 그래픽, 대형 프로젝트를 문제없이 처리합니다. AMD 프로세서를 선택하면 통합 AMD 라데온 그래픽 또는 최대 엔비디아 RTX 2000 ADA 그래픽카드가 포함됩니다. 메모리 최대 64GB DDR5S0 DMM. 대용량 애플리케이션을 동시에 실행하고 프로젝트를 여러 개 진행해도 거뜬합니다. 스토리지 최대 8TB, 로컬 NVMe storage가 있어 빠른 속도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외장 하드드라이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HP Presence로 강화, 효과적인 연결, 소통, 협업. Z북 파워는 협업에 효과적입니다. 자동 프레임 OMP 카메라와 와이파이 6E, noise canceling 그리고 오래가는 배터리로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OMP 웹캠, HP 자동 프레임. 화상통화 중 조금 움직이더라도 자동 프레임으로 시선을 붙잡아줍니다. Noise canceling 소프트웨어, A 노이즈 감소. 통화 중 noise cancelling으로 배경 소음을 억제합니다. 무선 환경 연결, 와이파이 6E. 무선 환경에서 강력하게 연결됩니다. HP Presence로 강화. 스튜디오 품질의 사운드. 뱅앤올룹슨이 맞춤 튜닝한 스피커가 제공하는 풍부한 서라운드 사운드를 통해 오디오 엔지니어가 의도한 대로 음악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고속 충전. 30분 만에 최대 50%까지 PC 배터리를 빠르게 충전합니다. Workflow를 위한 모바일 워크스테이션. 유저 1, 건축가 엔지니어 및 건설 관리자. 시공계획, 문서화 및 BIM에 적합합니다. 3D 및 2D 청사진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유저 2, 제품 디자이너 및 엔지니어. CAD 및 제도 작업에 적합합니다. SolidWorks와 AutoCAD를 이용한 회로보드, 기계 부품, 기타 구성 요소, 설계 같은 작업이 대표적입니다. 유저 3, STEM 학생. Z북파워는 전문 앱의 인증을 받아 수업에 이상적이며 엔지니어링, 과학, 예술 분야의 진로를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한 휴대용 워크스테이션입니다.
프리미엄 디자인, 뛰어난 내구성. 알루미늄 새시와 내구성으로 장기간 사용 시에도 문제없는 견고한 고급 PC입니다. 베젤이 얇은 2K QHD 디스플레이로 더 많은 것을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종합적인 보안 시스템. 전문가용 애플리케이션 사용 인증을 받고 비즈니스용 HP Wolf Security가 탑재되어 OS 안팎에서 보호하는 고성능 PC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Endpoint 다층 보안 솔루션. 하드웨어 기반 보안은 PC 제조사 외에는 제공 불가능한 보안 영역입니다. HP Wolf Security for Business는 무료 탑재되어 PC를 켠 순간부터 종료할 때까지 모든 단계에 걸쳐 사용자의 PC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으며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생산성 극대화를 위한 다양한 포트 탑재. 1 나노 보안 잠금, 2 RJ-45, 3 USB 3.1 1세대 충전 포트, 4 HDMI 2.1, 5 스마트 카드 리더, 6 전원 커넥터, 7 USB C 타입 Thunderbolt 4 포함, 8 USB 3.1 1세대, 9 USB 3.1 1세대, 10 오디오 콤보 잭.